마가복음 5장 25절로 34절입니다. 5장 25절로 34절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손에 옷에 손을 대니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참 고백해 봅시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읍시다. 제가 어릴 적에 아침에 일어나면 저희 어머니가 요리를 항상 하셨습니다. 요리를 하셨는데 거기 항상 그 복음성가를 틀어놨었어요. 그 복음성가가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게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이건 이제 가요로 치면 그 쨍하고 해뜰라라고 똑같은 거예요. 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이 찬양을 많이 들었고, 그 다음으로 많이 들었던 찬양 중에 하나가 괴로울 때 주의 얼굴 보라라고 하는 겁니다. 들어보셨어요? 나중에 한번 불러보실 텐데, 그때는 괴로울 때 주의 얼굴을, 괴로운 것도 잘 몰랐고, 괴로운 거는 엄마가 잔소리하는 게 괴로웠고, 주의 얼굴을 본다라고 하는 건 그게 뭔지를 잘 몰랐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좀 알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괴로움을 느끼는 순간이 어떠냐라고 이제 검색을 해봤더니, 사람이 가장 괴로울 때는 머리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지만 그게 마음처럼 되지 않을 때입니다. 음식을 먹지 <laughs> 않아야 되는데, 다이어트를 하는데 먹지 말아야 되는데 이게 손이 갈 때 되게 마음이 어떻게 되죠? 괴롭잖아요. 먹고 난 다음에 괴롭더라고. 먹을 땐 즐거워 보이고. 회사원들에게 한번 괴로운 순간이 언젠가 조사를 해봤더니 5위가 뭐냐면 성취감을 못 느낄 때고요. 5%입니다. 네 번째는 월급이 작은 걸 느낄 때가 12%예요. 세 번째는 매 순간 지쳤다 느낄 때, 지칠 때 있잖아요. 번아웃 될 때. 그때 이제 이게 20%고, 2위는 나만 진급이 누락되었을 때가 24%입니다. 가장 괴로운 순간은 언제냐면 인간관계 어려움을 느낄 때예요. 근데 이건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교회도 사람들이 실망하고 낭망할 땐 주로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느낄 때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가 힘들 때 어렵다. 그럼 저는 괴로울 때를, 괴로움을 어떻게 정의하느냐면, 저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때. 저는 아주 단순합니다. 내 인생이 괴롭고 내 마음이 괴로운 순간이 언제냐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때. 여러분도 그 인생의 어느 순간에 그럴 경우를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때. 경험 안 해본 분들은 감사한 거고요. 앞으로도 경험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은 고해의 바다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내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처해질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도 오늘 그런 여인이 한 명 나옵니다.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답이 없는 그런 상황. 그 여인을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몇 년 동안요? 12년이라고 하는 숫자는 그의 인생의 가장 한계를 느끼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사람은 30년을 견딜 수 있지만 30년 이후로는 못 넘기고, 어떤 사람은 꼬박 3년 그 인생 가운데 인내치가 3년인 사람이 있는데 이 여인에게는 12년이에요. 한번 5장 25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이 여자의 외모, 나이, 집안, 배움 이런 거 아무것도 얘기해 주지 않지만 이 여인이 경험했던 12년의 혈루증을 앓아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혈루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아시죠? 옛날에 학교에서 배운 분도 계시고 들은 분도 계시겠지만 피가 멈추지 않는 거. 요건 XY 염색체 중에서 X 염색체가 돌연변이를 일으킵니다. 그러면서 피를 응고시키는 그런 물질이 작아지는 거죠. 그러면서 피가 계속 멈추지 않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피가 멈추지 않으니까 이를 뽑아 발치를 해도 이거는 다른 조치가 필요한 거예요. 피를 멈추게 할 수 없으니까 다른 조치를 해서 피를 뽑는 것도 수술이 되는 거예요. 이 이를 뽑는 것도. 여러분 그 문근영이라고 하는 배우 아세요? 문근영이라고 하는 배우가 희귀병을 앓았습니다. 그 희귀병의 그 이름이 뭐냐면 구획증후군이에요. 급성 구획증후군. 이건 뭐냐면 계속해서 피가 흐르잖아요. 그 피가 신경과 혈관을 눌러서 극심한 통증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루병은 그냥 피가 멈추지 않는다는 정도가 아니라 멍이 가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극심한 통증을 수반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근영이 최근에 이제 그 병으로부터 다시 컴백했다라고 얘기하는데 굉장히 고통스러운 거예요. 겉으로는 표가 나지 않지만 피가 응고되지 않고 그 다음에 피가 이 잔여물이 자꾸 남아있으니까 신경과 혈관을 누르게 되니까 겉으로 보여지지 않지만 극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니까 이 여인이 12년 동안 남모를 고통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해도 이게 낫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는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26절 한번 읽어볼까요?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우리처럼 우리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병원 저 병원을 전전했다고 해봐요. 어느 권사님의 엘보 때문에 너무 아파가지고 좋은 병원 다 다녀봤는데 낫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근데 병원들마다 하는 치료들이 다 있겠죠. 치료들마다 다 받았을 거예요. 근데 고통은 여전하고 좀 지나면 다시 고통이 없어지지 않는 거죠. 그럼 괴롭습니까? 힘듭니까? 괴롭고 힘든 거예요. 근데 어느 분이 이제 수소문을 해가지고 용한 사람을 딱 찾았는데 그 사람한테 주사를 맞았더니 딱 나았다. 이러면 그 병원은 제일 좋은 병원이 되는 거죠. 과학이 발달한 이 시대에 사진을 찍어서도 원인을 알 수 있는데 그때는 그런 행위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주술적인 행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26절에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 의사에게 치료를 받아야 돼요? 괴로움을 받아야 돼요? 의사에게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이 의사는 이 말을 하고 이 어떤 사람에게 갔더니 이건 죽을 병이라고 얘기하고 어떤 의사를 갔더니 별거 아니라고 얘기하고 이 사람한테 갔더니 희망을 얻었다가 이 사람한테 갔더니 절망을 얻었다가 왔다 갔다 하는 중에 모든 치료 행위 자체가 오히려 덧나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구절을 보니까 가진 것도 다 허비했다. 몸은 몸대로 아프고 의사들은 의사들대로 한마디씩 하고 병은 오리무중에 있고 원인도 모르고 돈은 돈대로 다 쓰고 결과적으로 많은 의사들에게 치료를 받은 게 아니라 괴로움을 받았기 때문에 더 몸이 중해졌다. 이게 지금 이 여인이 앓고 있는 상황입니다. 괴로운 상황. 이놈한테 가도 별로 희망은 없는 거예요. 저놈한테 가도 희망은 없어요. 그리고 좋은 의사를 찾아갈 수 있는 돈도 없는 거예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고 집에 돌아가면 갑자기 극심한 통증이 찾아오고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되었나부터 시작해서 스스로를 자책하고 스스로에게 절망하는 그 시간을 보내는 그 여인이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는 거예요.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주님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 거죠. 자, 5장 27절과 28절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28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인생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예수의 소문을 들었다. 이걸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괴로울 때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다. 할렐루야. 한번 고백해 볼까요? 괴로울 때 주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옆에 계신 분에게 고백하세요. 괴로울 때 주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주님의 얘기를 딱 들었을 때 28절에 보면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내가 참 이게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인데 갑자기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그것이 사람이 아니라 신앙적인 것과 연결해서 내가 누구에게 기도를 부탁하면 되지 않을까? 내가 예배를 찾아가면 뭔가 내가 도움을 얻질 않을까? 라고 하는 그런 경험해 본 적 있으십니까? 내가 새벽 기도를 좀 작정해 볼까? 금식 기도를 좀 해볼까? 여러분, 금식 기도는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지 못해요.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어요. 저는 기도원에서도 일주일 해봤고 교회에서 설교를 똑같이 심방을 하면서도 일주일 금식 기도를 해봤거든요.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실 때 그 마음에 순종해서 하는 것이 금식 기도입니다. 제가 가장 절박함을 하나님께 표현할 수 있는 것이 금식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 가운데 역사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해야겠다. 끊임없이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라고 했던 것들이 내 마음속에 훅 들어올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생각 속으로 말씀해 주신다. 무엇으로 말씀해 주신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생각을 휘집어 놓죠. 하나님도 왜 마귀가 생각을 흐트러 놓을까요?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의 생각 가운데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의 생각을 훼방하고 산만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 속에 주시는 응답이에요. 마귀는 끊임없이 그걸 흔들어 놓게 되는 거예요. 예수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그 여인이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무리에 끼어서 딸려서 갔는데 멀리서 보려고 갔더니 왠지 내가 그의 손에만 손을 대어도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나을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 주신 거예요. 생각 가운데 심어주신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런 생각을 심어 주실 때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제 기도의 그 공식이 있습니다. 마순역이라고. 뭐 대단하지도 않아요. 마순역. 마음을 주실 때 순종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 공식이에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마음을 주실 때 순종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옆에 계신 분에게 얘기하세요. 시작. 나를 흐뭇하게 쳐다보는 사람들이 <laughs> 그걸 못 외워서, 그걸 못 외워서 아주. 그래서 마순역이라고. 마음을 주실 때 순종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자, 이 여인에게도 하나님께서 생각을 심어주셨고 마음을 주셨단 말이에요. 내가 손을 대면 되겠다. 손을 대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다. 그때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보면 주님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인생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거예요. 무엇이 무엇으로 바뀐다고요? 우리 인생은, 내 스스로 살아가는 인생은 씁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한 인생은 달아요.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합니다. 바로가 끊임없이 마음을 바꾸죠. 바꾸고 바꾸다 그래, 나가. 네 원하는 대로 해 라고 하는데 다시 마음이 바뀌었어요. 왜? 애굽을 지탱하는 노동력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었거든요. 그들이 나갔을 때 사람들의 원망과 원성을 듣기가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그의 주력 부대가 그들을 쫓아가는데 그들이 도망치듯 해서 홍해 앞에 섰을 때 그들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괴로운 상황 가운데 빠졌어요. 근데 그들이 선택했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들은 믿음을 선택했을까요? 원망과 불평을 선택했을까요? 그들은 믿음을 선택하지 않고 원망과 불평을 선택했습니다. 그 얘기는 괴로운 그 순간에 대부분의 인간들은 불평과 불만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제 친구 목사가, 동기 목사가 동해에 있는 교회를 부임하게 됐습니다. 교회가 문제가 생겼어요. 문제가 생겨서 그 문제를 치리하는 그 감독님이 이런 목사님을 통해서 이 교회를 치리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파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하고 통화를 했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처음에 가서 너무 열심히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주어지는 예배만 정말 충실하게 드리고 교인들과 함께 함께 이렇게 잘 놀았으면 좋겠다. 얼마나 교회가 힘들었을 때 교우들이 마음이 아팠겠냐.
서로 놀러 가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하면 마음이 열리면 그때 무언가를 했으면 좋겠다. 만약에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달린다면 그들은 불평과 불만을 하게 되고 서로 다툼이 일어나게 되고 그거에 대한 결과는 누구의 책임이라고 할 것 같냐? 무조건 목사의 책임이다. 교인들이 싸워도 결국에는 목사님 책임이고 뭐가 잘못돼도 무조건 목사의 책임이다. 왠지 아냐? 사람은 비난할 대상을 찾는다. 홍해 앞에 섰을 때 불평과 불만했던 사람들이 누구를 원망했나요? 모세를 원망했어요. 그들이 출애굽을 시켜달라고 했는데 출애굽을 시켜줬는데 힘들고 어려우니까 누구를 원망하죠? 모세에게 고마움을 표현해야 될 사람들이 원망하죠. 괴로울 때 주님의 소문을 듣고 주님을 찾아간다라고 하는 게 당연한 건가요? 절대요. 사람들이 괴로우면 누구를 원망할 대상을 찾고요, 비난할 대상을 찾습니다. 너가 그때 그러지 않았으면 내가 이렇게 다 괴로움을 겪지는 않았을 거야. 당신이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으면 지금 우리 집이 그렇게 되지는 않았을 거야. 당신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으면 애가 이렇게 비뚤어지지 않았을 거야. 끊임없이 괴로움의 상황 가운데 우리는 비난할 대상을 찾고요, 그 괴로움을 직면하기보다는 비난할 대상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찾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12해를 앓는 이 여인의 위대함은 뭔지 아십니까? 불평과 불만, 비난의 대상을 넘어서 예수의 소문을 듣고 쫓아간 거예요. 그들이 홍해를 건넜습니다. 미리암과 모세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정말 밤새도록 동풍을 통하여 홍해를 갈라 주셨구나. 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이 가다가 3일길을 걸어갔는데 물이 없어요. 근데 물을 먹었는데 물이 써요. 그때 그들이 했던 행동이 뭔지 아십니까? 또 불평과 불만을 하는 거예요. 괴로움의 그 순간에 사람들은 무엇을 합니까? 불평과 불만을 하고요, 그 상황을 만든 누군가를 비난하기 위해서 그 대상을 찾습니다. 끊임없이 대상을 찾아요. 너 때문에, 네가 때문에, 무엇 때문에라고 끊임없이 그 대상을 찾아갑니다. 그때 모세는 누구를 찾죠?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때 출애굽기에 보면 15장 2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15장 25절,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물이 써서 마라에 도착했을 때, 쓴 물을 마셨을 때 사람들은 불평과 불만을 하고 원망을 했습니다. 비난할 대상을 찾았죠. 근데 모세와 다른 점은 뭡니까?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리스도인과 세상 사람들과의 차별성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 괴로운 상황 가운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불평과 불만하는 사람들은 그 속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생각 가운데 말씀하시죠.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보아라. 괴로울 때 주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다. 우리의 인생에 쓸지라도 단물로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우리 인생이 괴롭고 힘들 때 우리는 쓴 현실을 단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 출애굽기는 우리에게 그걸 얘기해주고 있어요. 끊임없이 비난할 대상을 찾고 원망과 불평할 대상을 찾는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이 바로 우리에게 믿음입니다. 12해 혈루증을 앓는 여인의 믿음은 그의 시선이 주님을 향했다는 거예요. 왜 나만 이런 현실을 경험해야 돼? 왜 나만 이렇게 어려워야 돼? 왜 다른 사람을 웃고 있는데 왜 나만 자꾸 이런 힘든 일이 자꾸 겹치는 거야? 라고 하는 괴로움 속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 주님께 소망을 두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태도입니다. 마가복음 5장 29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괴로움 속에서 불평과 불만을 선택하지 않고 비난할 대상을 찾지 않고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심을 믿고 그의 인생에 터치하는 그 순간에 그의 인생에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괴로움이 기적의 마중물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괴롭기 때문에 우리는 불평과 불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찾아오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분을 쫓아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여러분, 안네 일기라고 하는 그 책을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네덜란드에 사는 한 소녀의 이야기입니다. 일기장을 키티라고 얘기를 해요. 가상의 일기장에 키티라고 이름하고 그와 대화를 나누는 내용이 안네 일기입니다. 8명의 가족과 그 다음에 친지들을 합쳐서 8명의 사람들이 이 독일이 무너지기 직전에 아우슈비츠에 끌려가요. 아버지만 살아 돌아와서 이 책이 우리에게 전해지게 됐습니다.
그때 네덜란드가 독일에 함락되고 난 다음에 식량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그 수용소의 유대인이란 이유만으로 그 잡혀가는 그 절박한 그 괴로운 그 시간에 그 아이가 상상의 나라를 펴면서 일기를 쓰는 게 안네 일기인데요. 그 안네 일기에 나오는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학교에 공부하러 간 아이들이 배가 고프니까 시들시들하고 졸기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아이가 굶어서 죽기까지 하는 상황이 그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어떤 반은 굶어 죽는 애들이 많고 어떤 반은 굶어 죽는 애들이 적은 거예요. 왜 그럴까요? 성장 발육이 좋아서? 그때 이유를 조사를 해봤습니다. 적게 죽는 반 아이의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지속적으로 했던 얘기가 뭔지 아세요? 배고파서 죽는 것이 아니라 소망이 없어서 죽는 것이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배고파서 죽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가 되네요. 따라서 하라 그랬는데 따라서 하세요. 배고파서 죽는 것이 아니라 소망이 없어서 죽는 것이다. 여러분 너무 멋진 말 아닙니까? 우리가 배가 고파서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 소망이 없으면 우리 영혼이 죽는 거예요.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는 여인이 소망이 없이 살아왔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의 생각 속에 주시는 음성을 듣죠. 옷에 손만 대도 나을 수 있겠다. 그 여인이 그 옷에 터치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소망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 아이가 일기를 쓰면서 온몸에 이가 있었어요. 이가 있었어요. 이가 계속 자기 몸에 있는 피를 빨아먹는 거예요. 옷을 다 벗고 담요를 털어가지고 덮고 덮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의 일기장에 그 꼬마아이가 뭐라고 썼냐면, 내 피는 빨아먹어도 내 소망만은 빨아먹지 못할걸, 이렇게 적었습니다. 괴롭고 이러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를 택하는 겁니까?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괴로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주님께서 내 인생에 찾아오신다라고 하는 그 소망과 믿음, 그것이 오늘을 살게 하는 힘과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미움받을 용기 2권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사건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가에 따라 자신의 삶을 결정한다. 괴로움에 대한 상황을 누구에게 주어졌다, 누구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불평과 불만 때문에 그 사람을 비난할 대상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선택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여기를 사는 사람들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래, 무엇 때문에 이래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무엇을 선택하는 것인가. 주님께서 내 인생에 찾아와셔서 내 인생을 변화시켰을 믿고 괴로움이 기적의 마중물이 된다라고 하는 걸 믿고 주님을 선택하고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소망을 갖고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그때 네가 그것만 안 했어도 불평과 원망과 비난을 하며 살 것인가? 그건 오늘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현재는 과거의 선택의 결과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행복한 사람이 있겠죠. 괴로움을 믿음으로 견뎌내는 사람도 있고요. 괴로움 속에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선택할 수 있어요. 이전의 삶은 우리가 선택할 수 없지만 지금 이 순간에 혈루병을 앓는 여인처럼 주님의 이야기를 듣고 주님께 찾아가서 그분에게 손을 대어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원망과 비판과 비난할 대상을 찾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선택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선택하기 이전에 주님께서 나를 먼저 찾아와 주셨다. 나의 괴로움을 알고 나의 눈물을 알고 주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셨다. 괴로움이 기적의 마중물이 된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여인에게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5장 34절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그에게 찾아가 그의 옷에 손을 댄 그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구원받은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늘의 평안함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문제가 있는 분도 계시고 하루하루 기쁨으로 살아가는 분도 계실 겁니다. 믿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괴로운 순간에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그의 옷자락에만 손을 대었으면 그분이 주시는 구원과 평안함과 기쁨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갈 겁니다. 여러분, 믿음 잃지 마시고 소망 잃지 마시고 괴로움이 하나님이 나를 부르는 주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시고 불평과 불만이 아닌 주님을 찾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괴로움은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부름의 음성이라고 하는 걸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괴로움이 기적의 마중물이 되고 괴로움을 통하여 주님의 기적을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